안녕하십니까. 한국군사문제연구원에서 핵 문제를 연구하는 선임연구위원 김태우 박사입니다. 오늘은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과 핵 아마게돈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핵 아마게돈 들어보셨습니까? 지구 종말 핵전쟁을 의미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이스라엘 하마스 얘기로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이 하마스와 이스라엘의 충돌이 확전이 되느냐 되지 않느냐 하는 것이 초미의 관심사인데요. 제가 보기에 이 전쟁을 분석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어, 다섯 가지 관점을 가지고 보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첫 번째는 분석 틀입니다. 어떤 분석 틀을 가지고 볼 것이냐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방금 말씀드린 확전 여부이겠죠. 세 번째는 만약에 확전이 된다면 어떤 정도로 확전이 될 것이냐, 삼 차 대전으로 갈 것이냐, 핵전쟁으로 갈 것이냐, 이런 문제도 반드시 짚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로는 다음 전장이 한반도가 될 수 있다. 그 가능성을 짚어봐야 될 것 같고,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어, 교훈점을 어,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분석틀 얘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이 중동 사태를 볼 때는 어, 유대인과 이 팔레스타인인 간의 에, 땅, 역사, 종교, 민족 갈등 뭐 이런 차원으로 보는 분석틀이 하나 있을 겁니다. 이런 어, 전통적 분석틀을 가지고 이 사태를 본다면 우리는 어, 강 건너 불처럼 어, 이렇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두 번째 분석틀이 꼭 필요합니다. 특히 요즘 그렇습니다. 바로 어, 신냉전이라는 분석틀로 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 지금 어, 세계는 어, 소위 전체주의 국가들이라고 하는 어, 한 세력과 자유민주주의 국가들이라고 하는 한 진영, 이 양대 진영이 피나는 경쟁을 벌이고 있죠. 아, 이런 의미에서 본다면 어, 현상 변경을 원하는 나라들, 그러니까 미국을 위시한 서방 국가들이 주도해서 만든 현 국제 질서를 거부하고 현상 변경을 원하는 나라들, 이런 나라들이 공교롭게도 다 독재 국가들입니다. 러시아, 중국, 북한, 시리아, 이란 이런 나라들이죠. 이런 나라들이 있는 곳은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 아, 그렇게 본다면 이 팔레스타인 문제는 어, 유대인과 팔레스타인 간의 문제만이 아닌 글로벌 차원의 문제로 보일 것입니다.
어, 이 두 개의 분석들을 가지고 봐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어, 확전 여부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려서 어, 사실 누가 이걸 알겠습니까? 어, 지금 이해관계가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확전을 원하지 않는 측과 확전을 바라는 측으로 사실 양분되어 있습니다. 어, 미국 같은 나라는 확전을 원하지 않지만 이스라엘의 이 자위권은 보장을 해줘야 하겠다는 다소 상충되는 목표를 가지고 있어서 어, 확전을 막는데 백 퍼센트 에너지를 투입할 수 없는 입장이죠. 그리고 미국인 인질도 석방해야 되는 이런 복잡한 상황이 있고요. 이스라엘도 그렇습니다. 어, 이스라엘은 이 전쟁이 중동 전체의 전쟁으로 퍼지고 다시 이슬람권이 단합해서 이스라엘에 저항하는 이런 전쟁으로 확대되는 것을 결코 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마스를 괴멸시키는 선까지는 반드시 해야 하겠다. 이 또한 다소 상충되는 목표를 가지고 있지만 큰 그림에서 보면 확전을 원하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반대로 확전을 원하는 측도 있습니다. 러시아의 경우에는 확전이 되어서 큰 전쟁으로 갈 때 미국과 서방이 우크라이나에 이어서 또다시 중동의 발목이 잡힌다면 러시아가 수행하고 있는 우크라이나 전쟁이 수월해지겠죠. 그래서 확전의 수혜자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중국, 예, 중국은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어, 이, 이 전체주의 국가 진영, 이것을 뭐 서방 학자들은 새로운 악의 축 세력이다, New Axis of Evil 이렇게 부르죠. 또는 Axis of Tyrannies, 어, 전체주의 진영, 뭐 이제 이런 용어로 부르는데, 중국은 사실 이, 어, 전체주의 국가들의 리더에 해당하는 나라로서 지금 미국하고 심각하게 패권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즉 미국 주도의 국제 질서를 변경시키고자 하는 욕망이 가장 큰 나라가 중국인데, 이 전쟁이 커져서 미국이 이 우크라이나에서 에너지를 소모하고 중동에서 에너지를 소모한다면 중국으로서는 새로운 질서로 가는 소위 현상 변경을 위한 기회를 맞을 수가 있죠. 그래서 확전을 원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고, 그다음에 이 사태를 일으킨 하마스 입장. 하마스는 시월 칠일 이스라엘에 대한 기습 공격을, 테러 공격이죠. 어, 벌려서 이 사태를 시작을 한 장본인인데요.
하마스 입장에서는 만약에 어, 이란이나 또 다른 이란이 지원하는 어, 소위 저항축, 그러니까 이란과 보조를 맞추고 있는 반이스라엘 무장 세력들, 이런 세력들이 함께 나서주지 않는다면, 확, 만약 확전이 되지 않는다면 아마 하마스는 가장 손해보는 측이 될 것입니다. 이 군사력에 있어서 이스라엘과 상대가 되지 않는데 공연히 외부의 나라들이 지원해주고 참전해줄 것으로 기대했다가 확전이 되지 않으면 그야말로 호랑이 앞에 공연히 웃통을 벗었다가 피박살만 나는 이런 신세가 될 것이 바로 하마스입니다. 그러니까 그 어떤 세력보다 가장 간절하게 확전을 원하는 세력이 바로 하마스인 것이죠. 이란도 그렇습니다. 지금 중동은 시아파와 수니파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고, 수니파 국가들 일부 국가는 이스라엘과 수교를 하고 있습니다. 이집트는 벌써 했고요. 요르단, 뭐 유에이이 이런 나라들이 사실 수교를 했고, 사우디와도 수교 협상이 벌어지고 있었죠. 그러니까 이란 입장에서는 시아파와 이 수니파를 망라한 전체 이슬람의 맹주가 되기를 원하는 나라죠. 이런 현상 변경을 원하는 나라 입장에서는 확전이 돼서 다시 이슬람, 범이슬람주의가 다시 부상하고 이슬람 전체가 반미, 반이스라엘로 재단결하는 그림을 원할 겁니다. 자, 제가 지금 설명드린 바와 같이 확전을 원하지 않는 세력과 원하는 세력들이 있는데 첨예하게 이해관계가 엇갈리고 있어서 사실 어, 잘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다행스러운 것은 이스라엘이 지금 지상전을 시작했고 일부 지상병력을 가자지구에 투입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이 예멘의 후티 반군이 미사일을 쏘고 또 레바논에 있는 헤즈볼라, 뭐 다 이란이 지원하고 있는 어, 무장 정파들이죠. 어, 이런 단체들이 산발적으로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있지만 본격적인 참전을 하지 않고 있다는 것. 어떻게 보면 하마스 입장으로서는 굉장히 실망스러운 사태이겠죠. 어, 이런 것들을 보면 확전이 되지 않고 중단이, 휴전이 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질 수도 있겠습니다. 물론 어, 이들이 머뭇거리는 데는 뭐 이유가 있겠죠. 첫째는요, 어, 이 하마스가 취한 행동, 이스라엘에 대한 기습적인 테러 공격, 이런 공격으로 반이스라엘 전선을 형성하겠다라고 하는 이 방식에 대해서 이슬람 전체가 찬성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 아마 마땅치 않다고 보는 국가들 또 이슬람 교도들도 많을 것입니다. 이런 요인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서방의 대응이 강력했다라고 하는 점도 들 수 있습니다.
미국은 이미 두 개 항모 전단을 지중해로 보냈고요. 또 하나의 칼빈슨 항모, 세 번째 항모도 어, 이 페르시아만이나 중동 지역으로 갈 수 있는 지역으로 사실 이동을 지금 한 상태이지요. 이런 서방의 대응 때문에 선뜻 나서지 못하는 측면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또 세 번째 요인으로는 이스라엘의 핵 군사력입니다. 제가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중점을 두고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는 핵 군사력은 이미 만만치 않습니다. 이스라엘은 공개적으로 핵을 가졌다라고 시인한 적이 없고 공개적으로 핵실험을 한 일이 없지만 이스라엘이 핵 강국이라는 사실은 이미 다 알려진 공개된 비밀입니다. 어, 이따가 제가 이스라엘 핵 군사력에 대해서는 좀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어, 결국 이스라엘의 생존을 위협하기 위해서는 결국 이스라엘로부터의 핵 응징 위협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런 어, 입장에 처해 있죠. 아마 이런 요인들 때문에 선뜻 확전이 되지 않고 있다, 이렇게 저는 어, 분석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관점입니다. 확전이 된다면 어디까지 확전될 것이냐. 사실 이 부분은 가정적인 말씀일 수밖에 없습니다. 신냉전 구도에서 본다면, 다시 말씀드리면요, 이 지역적 차원에서만 보는 그 유대인과 팔레스타인 간의 갈등으로만 보는 전통적 분석 틀로 보면 이런 위험성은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그 지역 문제니까요. 그러나 신냉전이라고 하는 분석 틀에서 보면 전쟁이 확전되면 삼 차 대전으로 가지 말라는 법도 없고 또 핵전쟁으로 가지 말라는 법도 없다. 뭐 이것은 뭐 가능성이 높다고 제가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이런 가능성도 우리가 염두에 두고 있어야 한다는 차원에서 이 부분의 말씀을 어, 드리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미 어, 지중해에는 어, 미국 항모 전단 두 개가 들어와 있고 나토 연합 함대가 지중해에 약 사십여 척의 거대한 아, 이, 어, 선단을 이루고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또 이 러시아와 이란은 협력해서 팔레스타인 정파, 무장 정파들을 돕고 있는 것이 분명하고요. 북한도 사실 무기를 하마스에 제공하고 있다. 이게 다 알려진 일들이죠. 그리고 예멘에 있는 후티 반군이 이스라엘에 대해서 공격을 했고, 레바논에 있는 헤즈볼라도 공격을 했고, 어, 공격 규모가 크지는 않지만 어쨌든 이, 이 글로벌 지구를 양분하고 있는 악의 축 세력들이 연대하고 있는 모습이 이미 보이고 있는 겁니다. 악화되어서 감정이 감정을 낳고 응징이 응징을 낳고 이렇게 확전의 사닥다리를 타고 가면 큰 전쟁으로 가지 말라는 법은 없습니다.
이 삼 차 대전, 더 큰 전쟁을 막는 것은 특정 국가들의 의무가 아니라 이제는 온 인류의 임무다 하는 차원에서 이런 가능성을 제가 지금 언급을 하고요. 그다음에 특히 이스라엘이 핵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핵강대국이기 때문에 정말 이 반미, 반이스라엘 연대가 강해지고 또 이 악의 축 세력들이 연대하고 여기에 이슬람 세계가 다시 뭉쳐서 반미, 반이스라엘로 가서 이 양대 세력이 손을 잡고 어, 미국과 이스라엘을 배척하는 이런 그림으로 간다면 이스라엘은 반드시 핵카드를 끄집어낼 것입니다. 어, 저희가 파악하기로는 어, 뭐 이것은 전문가들의 추정치에 불과합니다만은 이스라엘은 어, 적게는 백 기에서 많게는 사백 기까지의 핵탄두를 가진 것으로 전문가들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판 삼축 체제라고 할 수 있는 소위 어, 이 핵전략 체계도 갖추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에프 십오, 에프 십육, 에프 삼십오 어, 이런 전폭기들로 이 팝아이 터보라고 하는 공대지 핵미사일을 어, 쏘도록 연습을 지금까지 해왔고요. 또 지대지 공격 수단, 지대지 도발 수단도 상당합니다. 이 여리고 투, 여리고 쓰리 뭐 이런 그, 어, 지대지 이 탄도미사일들은요, 사거리가 어, 천오백 킬로미터, 어, 여리고 삼은 사천 킬로미터. 지금은 그보다 더 멀리 가고 더 우수한 지, 어, 여리고 사, 여리고 사도 지금 개발 중이죠. 이런 미사일들을 쏜다면 중동 전체가 사정권이다 어, 라고 하는 것이죠. 거기다가 어, 이스라엘은 여섯 척의 잠수함을 운영하고 있는데 뭐 돌핀급이라든지 어, 드라콘급이라든지 이런 잠수함들 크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장보고 투급 잠수함 정도의 사이즈이지만 이스라엘 잠수함들은 구경이 굉장히 큰 이 어뢰관을 가지고 있는데 이건 어뢰용이 아닙니다. 전문가들은 바로 여기에서 잠대지, 잠수함에서 지상을 향해서 발사하는 이 그렇게 개조된 팝아이 순항 핵미사일을 발사하는 용도로 만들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 부분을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지구상의 그 어떤 나라도 핵 위협, 이스라엘로부터의 핵 응징을 각오하지 않고는 이스라엘 생존을 거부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어, 이런 것을 생각한다면 바로 핵전쟁 위험성까지도 우리는 염두에 두어야 한다. 이런 점을 제가 강조를 어, 드리고 싶은 겁니다. 이스라엘이 어떤 나라입니까? 어, 유대인은 수천 년 전에 온 세계로 흩어져서 수백 년 동안 유럽에서 차별을 받고 모멸을 받고 이 차 대전 홀로코스트, 육백만 명이 학살당하는 나치 홀로코스트까지 겪고 그렇게 해서 어렵게 어렵게 예, 국가를 세운 민족이 바로 유대인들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을 지중해로 밀어내기 위해서는 반드시 핵전쟁 위협을 받아야 한다는 것. 어, 이런 것들이 어, 우리가 염두에 두어야 하고, 이런 문제는 이스라엘이나 미국이나 또 당사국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어, 이것이 바로 nuclear 아마게돈, 전 인류를 멸망시키는 거대한 전쟁으로 확전되었을 때는 어, 문명 자체가 종말을 고할 수 있기 때문에 전체 온 인류의 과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이제 네 번째로는 다음 전장은 한반도가 될 수 있다. 아까 제가 강조드렸습니다마는 지금 이 하마스 이스라엘 사태를 중동 사태로만 보지 않고 신냉전 구도에서 본다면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사 대 화약고는 동유럽, 중동, 대만, 한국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 지역에 지금 기존의 현상, 기존의 국제 질서를 바꾸고 싶어하는 현상 변경 세력들이 존재하고 있는 것이 바로 그곳입니다. 지금 동유럽에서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서 이미 현상 변경을 시도하고 있는 중이죠. 지금 중동에서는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바와 같이 하마스와 이란, 러시아 후원, 북한의 지원, 뭐 이런 악의 축 국가들이 연대를 해서 사실 현상 변경을 시도한 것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 다음 순서는 대만과 한반도가 될 수 있다. 대만의 경우 만약 미국이나 서방이 우크라이나에 이어서 중동에도 많은 무기를 지원해야 하고 많은 돈을 써야 되는 상태가 온다면 시진핑 주석으로서는 본인이 외쳐왔던 하나의 통일, 소위 무력에 의한 대만 통일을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오는 것이고요. 같은 논리는 한반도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미국이 더 이상 한반도에서 유사 상태가 발생하더라도 개입할 여력이 없다, 이렇게 북한이 판단한다면 그런 오판을 하는 순간 한반도 상공에는 전쟁의 먹구름이 순식간에 몰려올 것입니다. 어, 가능성이 많고 적고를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럴 가능성이 생긴다는 것을, 더 커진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만약 북한이 그런 나쁜 결단을 하게 된다면, 물론 뭐 이론적으로는 전면전을 도발할 수도 있겠지만 가장 가능성이 높은 것은 서해 질서를 변경하고자 하는 소위 국제적 전쟁 도발, 제한전, 제한전 도발을 할 가능성이 더 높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 북한이 이 연평도 또 백령도 뭐 이런 그 서북 도서들을 기습 점령하고 어, 한국군이 그것을 다시 회복하려고 했을 때 핵카드를 끄집어내고 핵을 쓸 수 있으니 물러가라 라고 협박을 한다면 한국군이 제대로 대처할 수 있을까 우려스럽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 북한은 이 서해의 새로운 안보 질서, 어, 해양 질서를 구축하는 데 성공하게 되는 것이죠. 만약 그 과정에서 동맹이 작동하고 핵 억제, 어, 확장 억제, 이 핵우산이죠. 이것이 작동이 되고 해서 양측의 핵 교전이 벌어진다면 한반도에서 핵전쟁이 일어나고 한반도판 아마겟돈이 발생할 수도 있다. 이런 가능성까지 우리는 염두에 두어야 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마지막 부분으로 어, 그러면 우리는 이스라엘 하마스 사태로부터 어떤 교훈점을 얻어야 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한 대여섯 가지를 간단히 예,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이스라엘 사태, 이스라엘 하마스 사태가 확전이 되면 적어도 신냉전 구도에서 본다면 다음 전장이 한반도가 될 수 있다는 이 가능성에 대해서 국민과 정부와 군 그리고 정치권 모두가 공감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부인하면 대책을 세울 수가 없기 때문에 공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우리 군이 취해야 될 단기 과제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하마스 기습 공격에서 우리는 많은 것을 보았습니다. 하마스는 불도저로 장벽을 밀었고요, 구멍을 뚫었고, 패러글라이더를 타고 이스라엘이 설치해 놓은 고압선이 설치된 장벽들을 가볍게 뛰어넘었습니다. 드론 공격을 통해서 지휘통신시설들을 미리 파괴를 했고요. 그리고 이스라엘이 자랑하는 방어무기 아이언돔의 방어 용량을 초과하는 무지막지하게 많은 숫자의 미사일이나 포탄들을 한꺼번에 쏘면 방어 용량이 초과하면 방어를 다 할 수 없다. 이 사실을 보여주었습니다. 북한이 만약 기습 대남 공격을 하도록 결정을, 결심을 한다면 아마 그보다 수십 배, 수백 배 더 위력이 큰 기습 공격을 가할 것이다. 우리 군은 이런 가능성에 대비하고 있어야 한다. 어, 뭐 여기에 대해서는 기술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많지만 어, 우리의 방어 역량을 더 확대해야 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지휘통신시설을 보호할 수 있는 조치들을 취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런 다급한 과제들이 있다는 말씀까지만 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세 번째로는 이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에 대해서 어, 한 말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것이 가지는 약점들은 어, 제가 개인적으로도 여러 차례 칼럼을 통해서, 글을 통해서 소개를 했습니다. 어, 다시 제삼 소개해 드리지는 않겠습니다만은 이것이 이, 이 어떤 일정 기간 동안 남북 간의 군사 충돌을 줄이는 데는 성공했지만 그 내용을 보면 우리의 감시정찰 자산들의 활동 영역과 시간을 줄였기 때문에 북한이 만약 기습 공격을 한다면 우리를 매우 더 취약하게 만드는 것이다. 북한의 기습 공격에 대비할 수 있는 시간적, 공간적 여유를 상당히 줄였기 때문에 이것은 무한정 안고 갈 수가 없다. 어, 많은 분들이 이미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북한이 앞으로 추가 도발을 한다면 그것을 계기로 효력을 정지하고 또 북한이 도발을 계속한다면 어, 완전히 폐기하는 수순까지 우리 정부는 준비하고 있어야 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군의 과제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어, 우리 정부 차원에서 이 국정원 재정비에 나서야 한다. 뭐 지금 노력을 하고는 있습니다만은 어, 우리 국정원은 정부가 바뀌면서 어, 인적 구조, 구조도 바뀌었고 또 어, 무덤까지 가지고 가, 가야 할 정보들이 정치적으로 이용되기도 했고 어, 뭐 이런저런 우여곡절을 겪었기 때문에 에, 이 국가정보기관으로서의 가치가 상당히 하락했는데, 게다가 내년부터는 이 대공수사권, 간첩을 잡는 이 수사권이 사실은 경찰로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뭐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어, 경찰도 원래는 간첩을 잡을 수 있거든요. 형법상에 의해서. 그러니까 국정원과 경찰이 잡고 있는, 가지고 있는 대공수사권 중에서 국정원의 수사권이 없어지는 겁니다. 사실 이런 문제는 다시 정부 차원에서 심각하게 생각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로는 어, 장기적으로는 우리 군과 정부 그리고 국민이 합심해서 강군 건설에 나서야 합니다. 강군 건설. 뭐 지난 정부도 국방개혁을 했지만 저희가 보기에는 그 동기와 목표와 방법이 옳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어, 이번에 이스라엘 하마스 사태에서 보았듯이 기계를 설치하면 병력은 줄여도 된다. 이런 얘기는 어, 뭐 당연한 얘기지만 다 맞지는 않습니다. 예, 사람의 숫자도 반드시 필요할 때는 필요한 것이고요. 그리고 이 정신전력, 주적에 대한 어, 개념은 군에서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이고요. 또 뭐 첨단 무기들을 많이 가져오니까 병력은 줄여도 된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예, 뭐 다 당연한 교과서적인 얘기입니다. 안보를 공부하는 사람이 그거 모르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러나 그 첨단 장비를 다루는 장병들의 영혼이 떠나가면요, 그 장비는 고철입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베트남, 남베트남이 공산화될 때 비행기가 적어서 공산화된 거 아니고 탱크나 병력이 적어서 된 게 아닙니다. 미국이 남겨주고 간 그 숱한 전투기들은 뜨지도 못했습니다. 조종사들이 도주를 했기 때문에요. 그리고 지상군들은 많은 사람들이 미국이 남겨준 총, 군복, 철모를 길바닥에 벗어놓고 팬티 바람으로 도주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정신전력, 소프트웨어, 하드웨어를 골고루 다시 발전시키는 이런 강군 건설에 나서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새로운 개념의 국방개혁을 실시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와 함께 우리의 역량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역량으로 다 할 수 없는 일들이 많죠. 북한이 핵카드를 들고 나올 때만 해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역량만으로는 지금 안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동맹 강화하고 또 우방과의 공조 강화해야 한다. 뭐 지난 팔월 달에 캠프 데이비드 삼 국 정상회담도 있었고 사월 달에는 한미 워싱턴 선언도 있었습니다. 그 후속 조치들을 신속하게 취해서 동맹 강화와 우방과의 공조를 강화해 나가야 한다. 이제 여섯 번째 마지막 말씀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핵전쟁 위험성을 간과하지 말아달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한반도판 nuclear 아마겟돈, 핵 종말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고 글로벌 차원, 전 세계적인 차원의 핵 종말 전쟁이 일어나지 말라는 법도 없습니다. 아무리 가능성이 희박하다 하더라도 우리는 이스라엘 하마스 사태를 보면서 이런 것들을 반드시 막아내야 한다. 그것이 특정 국가들만의 의무를 넘어서 전 세계 온 인류의 책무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군과 정부의 경계심을 다시 한번 촉구드리는 것으로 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